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이차전지 관련된 피엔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위기가 좋았는데 결국 이제 트럼프가 어, 멕시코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캐나다 쪽에 관세를 좀 부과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와줬죠. 이미 중국은 굉장히 많은 관세를 부과하고 있는데 이월 달에도 십 퍼센트 추가분 이 관세하겠다. 근데 이제 삼월 달에도 십 퍼센트 더 추가하겠다라고 하면서 어, 좀 기름, 네, 불에다 기름을 좀 부었습니다. 어, 내가 이렇게 하면은 중국이든 캐나다든 멕시코든 고개 숙이고 들어와서 나한테 선물을 좀 줘야지. 근데 안 줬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예, 좀 기분이 상했나 봅니다. 그러면서 뭐 중국을 견제한다, 중국의 뭐 마약성 이런 것들을 조금 통제한다라는 목적으로 캐나다랑 멕시코에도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다 보니까 우리가 미국에 붙어 있지만은 캐나다와 이 멕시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넘어갈 때, 미국으로 넘어갈 때 관세를 따로 부과하지 않았던 나라였죠. 나름의 혜택이 좀 많았었던 나라였는데, 그래서 우리가 지금 미국에는 인건비도 비싸고 땅값도 비싸고 보조금도 적기 때문에 캐나다랑 멕시코 쪽에다 공장을 지어서 뭐 미국으로 넘어가면 거리가 그렇게 먼 것도 아니잖아요. 뭐 바다를 건너야 되는 것들도 아니고 그렇게 먼 거리도 아니고 여기가 인건비도 싸고 뭐 땅값도 싸고 더군다나 이제 보조금도 미국보다 많이 준다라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 공장을 지어버렸더니 이 트럼프가 딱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여기다가 이제 딱 관세를 부과하는 거죠. 야, 캐나다든 멕시코든 간에 우리나라 국경 넘어오려면은 돈 내. 이러다 보니까 이미 여기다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뭐 이차전지라든지 반도체 기업들, 어, 그 다음에 전자기기죠. 전자제품 기기들, 이런 애들도 충분히 조금, 아, 좀 뭔가가 맞은 거죠. 예, 현실적으로 좀 타격감이 있겠다라는 부분이, 어, 좀 분위기가 그렇게 좀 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이 밀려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이차전지 뭐 대장이라고 하는 머티, 비엠, 에코프로 이런 애들도 놓고 보면은 분위기 나쁘지 않았거든요. 이제 추세를 조금 전환할 거야라는 그런 외침을 했는데, 예, 누가 막 따라와갖고 그냥 싸대기를 딱 때리는 듯한 느낌? 예, 그런 것 같아요. 일단 피엔티는 그나마 그래도 잘 버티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는 나름의 의미 있는 가격 라인에서 거래량이 줄어들고 이런 도지 모양이라고 하긴 조금 그렇습니다. 근데 일단은 이 차서 이, 이, 이십일 라인이라든지 이런 구간에서 좀 버텨내고 있는 거라서, 어, 그리고 이 구간 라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번 도전을 해봐도 되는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 라인에서 접근했을 때 반등 나서 이 구간 라인에서 뭐한다? 절반 정도는 정리한다. 눌리면 여기서 재매수 정리했던 물량을 또 한번 들어가 본다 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버티고 있는 거니까 한번 좀 기다려 보자고요. 물론 이게 관세가 이제 딱 부과한다 라고 해갖고 날짜까지 나와줬고 그 날짜가 아마 오늘인가 내일인가 오늘인 것 같은데, 예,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관세가 부과를 실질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럼 미국이랑 캐나다랑 좀 빠르게 뭔가 대화를 해서 이걸 좀 푼다라고 하면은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좀 피엔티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 이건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이게 맞다, 이게 정답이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여기서 접근을 해서 올라갔을 때 여기서 정리를 했고 이분의 일, 나머지 물량은 여기서 또 한번 접근을 하자 했을 때 그냥 원칙대로 내가 계획했던 대로 한번 접근을 해보자. 그런 게 일 번 부분이고요. 나는 일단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이십일선을 깨버리거나 아니면 오늘의 저점 라인을 이탈하는 캔들이 나오면 여전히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난 수익을 챙기고 현금을 확보해 놓고 기다려보겠다. 어떤 걸 기다려보는 거죠? 미국과 캐나다가, 어, 이 관세에 대해서 뭔가 협상을 해갖고 잘, 어, 결과물이 나오는 것을 보고 나는 또다시 접근하겠다라는 마인드겠죠. 네, 그렇게 여러분들이, 어, 두 가지를 좀 나눠서 대응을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차 전지들의 분위기는 최근에는 나쁘지 않았고 흐름이 좀 좋은 모습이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놓고 본다 그랬을 때는 결국은 이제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시작을 하고 이걸로 인해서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어요. 내가 백 원에 팔던 물건을 미국이 야, 너 우리나라에 들어오려면 이십오만 원, 이십오 원 더 내 라고 하면은 회사 입장에서는 내가 백 원에 팔던 건데 내가 세금 이십오 원을 더 냈어. 그러면 얘를 칠십오 원에 팔아야 돼요. 백이십오 원에 팔아야 돼요. 당연히 기업은 이걸 선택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야, 백 원에 팔던 게 오늘 하루아침에 백이십오 원이 돼버렸네. 야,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사분의 일이나 가격이 높아졌어. 야, 이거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한 거 아니면은 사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소비가 위축되겠죠. 당연히 뭐가 됩니까? 돈, 이거 안 팔리잖아요. 갑자기 백 원이었던 게 백이십오 원이면 이거 안 팔리니까 기업에서는 뭐가 나옵니까? 어? 이거 그러면 물가, 물건을 좀 만드는 걸로 수량을 좀 줄여야 되겠는데 이 백 개를 만들던 물건이 오십 개만 만드니까 나머지 오십 개는 만들지 않고 그러면 공장에서 뭐가 됩니까? 일이 잘 안 돌아가겠죠. 그러면 남아돌고 있는 잉여 인원은 어떻게 됩니까? 해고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사이클이 쫙쫙쫙 도는 거예요. 그래서 경기는 둔화가 되는 거죠. 기업들이 일을 못하니까. 그리고 이 관세라는 부분이 딱 여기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원자재라든지 부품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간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떤 물건을 만들 때 한 백 원이면 만들던 것이 이제는 백이십 원에 대해서 만들어야 되고 백이십 원에서 만들고 그러다 보면은 이 물건을 또다시 옮기면 여기서 또 관세가 붙고 그러면 얘가 또다시 여기서 소비자한테는 거의 백오십 원에 팔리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오십 배, 오십 퍼센트가 올라가는 거예요. 예. 소비자 입장에서만 놓고 보면은. 그러면서 뭐가 형성이 된다? 스태그플레이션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감이 있는데, 뭐 일단 트럼프는 그딴 거 상관 안 하죠. 예. 미국은 그딴 거 상관 안 하고 니들 다 죽어 뭐 이런 거예요. 나만 좋으면 돼. 나만 살면 돼.
결국 이제 미국은 더 이상, 어, 위대한 미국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가 두 가지 방법을 좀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은 여기서 어떤 방식으로 대응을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계속해서 영상 찍어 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허브경제TV 공식 채널 보시면은요, 정말로 중요한 것도 여러분들한테 막 올려드리고 있죠. 저희가 뉴스가 하루에 이제 수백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정말 필요한 것들만 올려놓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 가시고요. 저희는 뭐 미국 시장이라든지 국내 시장 다 하고 있고요. 영상 댓글에 링크 있습니다. 요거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